안녕하세요, 포에스카입니다. 자, 오늘 레이 차 입고됐고요. 자, 신차 패키지 진행할 건데, 이거 신차 패키지를 진행할 거고요. 자, 우선 썬팅 먼저. 썬팅은 레이노에서 나오는 반반사 필름 크로마 9 제일 상위 등급이죠. 전면에는 30%, 측후면에는 10%. 요 크로마 9 필름은 딱 두 가지 퍼센티지밖에 없어요. 30%, 10%. 선택권이 없습니다. 전면은 30%, 측후면은 10%. 그리고 블랙박스. 다음째 레이에는 배터리가 작잖아요. 보조 배터리, 블랙박스용 보조 배터리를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신차 유리막 코팅, 유리 발수 코팅, 그 다음에 실내 LED 등, 그 다음에 레이 후레쉬 타입 똥불이죠. LED 라이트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네, 지켜봐 주십시오. 어떻게 변화하는지. 감사합니다.
포에스카입니다. 자, 레이 신차 패키지 진행했고요. 자, 우선은 썬팅 먼저 말씀드릴게요. 썬팅은 레이노 반반산 필름 크로마 9 전면부 30% 들어가 있고요. 1열부터 측후면 10%로 시공되었습니다. 크로마 9은 두 가지 제품밖에 없어요. 30%, 10%. 선택사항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부, 후면부 유리 발수 코팅 진행했고요. 도장면 전체적인 유리막 코팅 진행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문콕 방지 가디언 도어가드 패키지 2번이죠. 네오가드로 이렇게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전체 차량 실내 LED 화장품까지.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레이는 앞에 할로겐이죠. 똥꿀. 자, 합법 인증 LED 라이트 시공 장착했습니다.
안내 예보가 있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자, PPF는 PPF 5종 시공했고요. 도어컵, 도어 엣지, 주유구, 자, 트렁크 lid, 그리고 헤드라이트. 이렇게 시공하였습니다. 자, 저희 포에스카 신차 패키지 레이 이상 마치겠습니다.